안녕하세요. 타로동자입니다. 로또 분석에 꼭 필요한 자료만 정리해서 일주일에 단 한 번만 올리는 로또 방송 1044회 시작합니다. 매일 방송되는 오늘의 운세에서는 띠별로 행운의 로또 번호를 알려드리고 있으며 멤버십 게시판에서는 제가 실제로 배팅하는 번호를 매일 아침 공유하고 있사오니 한 달에 스타벅스 커피 한 잔 값으로 당첨과 꽝을 저와 함께 즐기면서 제 채널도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로또를 하시는 모든 분들께 제가 꼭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은 반드시 소액으로만 즐겨주시고 특정 사이트나 카페, 유튜버 같은 개인들한테 로또 번호를 돈 주고 사는 일은 없어야겠습니다. 그리고 한방, 대박만 바라지 마시고 현실적인 연구와 노력으로 진정한 부자가 되셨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운명을 탓하기에 앞서서 하루하루 진인사하는 한 주가 되시길 바랍니다. 자, 제 영상에서 여러분들이 챙겨가셔야 할 부분을 말씀드린다면 행운의 요일, 야무지게 기억해서 기분 좋은 일주일을 보내시도록 하시고요. 분석의 기본이자 전부인 회차별 당첨번호표와 출연횟수 누적표 반드시 챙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당첨번호의 필출 구간인 이웃수와 백회기 미출수, 이 정도만 챙겨가셔도 로또 분석하시는 데는 충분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로또 1043회 당첨번호는 3, 5, 12, 22, 26, 31번이고 공이 나온 순서는 12, 3, 5, 22, 26, 31번 순서로 나왔습니다. 로또 1044회 구매하시는 길이를 점쳐보았습니다. 해와 달에 해당하는 일요일과 월요일은 제외하고 목화토금수 오행에 해당하는 화요일에서 토요일 기준으로 점을 봤습니다. 신자진, 원숭이띠, 쥐띠, 용띠 분들은 목요일과 토요일이 운이 좋은 날이고 인오술, 호랑이띠, 말띠, 개띠 분들은 화요일과 금요일이 구매하시기에 좋습니다. 사유축, 뱀띠, 닭띠, 소띠 분들은 화요일과 토요일이 점괘가 좋게 나왔고 해묘미, 돼지띠, 토끼띠, 양띠 분들은 수요일과 목요일에 구매하시면 좋겠습니다. 지금 제가 언급드린 요일은 로또 구매 날짜로 활용하시면 물론이고 여러분들의 일상에서도 운이 좋은 날이라고 체크하시고 활용하셔도 좋겠습니다. 홀짝 비율을 비롯한 기본적인 사항들을 살펴보겠습니다. 홀짝 비율은 당첨번호의 홀짝이 4개, 2개, 2개, 4개, 3개, 3개일 확률이 높다는 것입니다. 이번 주에는 3대3, 홀수 3개에 짝수가 3개 나왔습니다. 홀짝 비율을 맞추려고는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이 선택하신 번호가 해당 범위 안에 있는지만 체크하는 용도로 활용하십시오.
동일 끝수는 당첨번호의 1의 자리가 같은 숫자가 최소 1개 이상은 출연한다는 전제입니다. 이번 주에는 2끝 12번과 22번이 동끝수로 출연하였습니다. 이웃수는 전회차 당첨번호의 앞과 뒤 숫자를 의미합니다. 가령 당첨번호가 23번이 나왔다면 22번과 24번이 이웃수가 됩니다. 이웃수에서는 1개 내지 2개 출연을 기준하는데요. 100회기 미출수와 더불어서 필출 구간의 양대 산맥이 되겠습니다. 로또 1044회 이웃수는 2, 4, 6, 11, 13, 21, 23, 25, 27, 30, 32번입니다. 이월수는 지난주 당첨번호가 이번 주에도 당첨번호로 나와서 2주 연속으로 출연한 날을 보는 겁니다. 이월수는 없거나 1개 출연을 기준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은 회기 분석 2회기부터 5회기까지의 자료입니다. 해당 번호를 아래에 적어 놓았사오니 참고하실 분들께서는 일시 정지하셔서 캡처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100회기 자료 보시겠습니다. 100회기 분석은 이번 주가 1044회니까 44회부터 시작해서 144회, 244회 쭉 해서 944회까지의 당첨번호를 보는 겁니다. 여기서는 단 한 번도 출연하지 않은 100회기 미출수를 필출 구간으로 보니까 반드시 챙겨가시기 바랍니다. 자, 100회기 자료를 정리하였습니다. 이번 주 100회기 미출수는 6, 9, 12, 14, 20, 22, 24, 27, 29번, 31번, 39번, 40번, 42번이고 13번이 5회로 최다 출연이고 15번, 36번, 45번이 4번, 17번과 21번이 3번 나와서 그 뒤를 이었습니다. 그리고 100회기 항목 페이지에서 10회기 숫자도 언급드리고 있습니다. 로또 1044회 10회기 숫자는 1034회 당첨번호로서 26, 31, 32, 33, 38번, 40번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장기 미출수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회차별 당첨번호표는 숫자들의 움직임을 파악하는 데 있어서 필수적인 자료가 되겠습니다. 5주차까지는 녹색으로 구분해서 이것을 두고 최근 회차라고 흔히들 많이 표현합니다. 10주까지는 파랑색으로 구분하였고 파랑색 위로 11주 넘긴 숫자는 장기 미출수로 분류합니다. 그 중에서도 16주가 넘어간 숫자는 빨강색 선으로 구분해 놓았습니다. 번호를 선택하실 때 각 구간별로 고르게 번호를 선택하시는 게 좋겠고 파랑색 선 위로는 너무 많은 숫자를 선택하지 않는 것을 원칙으로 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접경 구간에 위치한 숫자들, 이웃수나 백회기 미출수에 버금가는 필출 구간이니까 꼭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위에서부터 제가 호명해 보겠습니다. 13번, 30번, 20번, 38번, 40번, 그리고 5, 6주 접경 구간의 숫자들 27, 44, 24, 37번, 19번, 39번, 2번까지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 기본 3그룹 보시겠습니다. 출연 횟수 누적표는 1회부터 이번 1043회까지 역대 당첨번호의 출연 횟수를 누적시켜 놓은 자료입니다. 1등부터 꼴찌까지 한눈에 파악이 가능한데요. 45개 숫자를 3등분해서 15개 기준, 14개에서 16개 범위 내에서 제가 세 조각으로 나눈 자료가 되겠습니다. 각 그룹별로 고르게 번호를 선택하시는데 활용하도록 하십시오. 자, 지난주에 또다시 등장했었던 레드 구간, 한두 개 있었던 여느 때와는 달리 지난주에는 무려 6개나 포진되어 있어서 만약 당첨볼이 안 나온다면 제가 이 로또 영상을 접는다고 했었는데요. 자, 5번 하나 나와주면서 신기루처럼 단 한 주 만에 레드 구간은 그 자취를 감추었습니다. 이번 주에 A그룹은 15개 그대로고요. B그룹은 13개, 그리고 38번부터 7번까지 이 5개 숫자가 이 C그룹으로 넘어가면서 이번 주에 C그룹은 총 17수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4번부터 36번, 38번부터 7번, 지난주에 하나씩 여기서 당첨볼이 나와주면서 이번 주에 얘네들이 5수가 되긴 했지만 여전히 변함없이 1044회에도 예의주시해야 할 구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로또 1044회를 대비한 기본적인 자료를 모두 전달해 드렸습니다. 이번 주에는 월드컵 예선전이 쭉 진행될 텐데 여러분들 밤늦게 술 많이 잡숫지 마시고 걔네들 볼 잘 차서 우리가 이기는 것도 물론 중요하겠지만 더 중요한 것은 뭐다? 여러분들 건강한 기 더 중요합니다. 로또 즐기듣기, 축구도 재밌게 즐겨주시고요. 저는 정성이 가득한 영상으로 매일 여러분들 곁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